시작을 할게요, 저희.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부터 이제 한 세 번, 네 번까지 엄청 좀 지루한 내용이에요, <laughs> 이제. 예. 이제 등기도 나오고, 그리고 계약서, 확인설명서. 이제 사실은 이거가 정말 중요한 내용이긴 한데, 재미가 없어요, 별로, <laughs> 사실은. 예, 재미가 없는데, 일단은 요거를 제가 일단은 제 필요한 것만, 예, 많이 추스렸고, 이제 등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했던 거에 비해서 많이 줄였어요. 예, 작년에 너무 어려운 내용을 너무 많이 해서, 예, 짧은 시간 안에, 예, 다 소화가 안 되시기 때문에 등기는 최소한 기본적인 거, 예, 근데 기본적인 건데도 아마 지금 회원님들이 보실 때 생소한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충분히. 근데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지 실무에서 이런 등기 봤을 때 당황하지 않고, 예, 손님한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거 위주로 가고요. 그리고 등기는 오늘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 일정표 보시면 알겠지만은 한 번 더 하고 나중에 또 두 번째 또 반복을 합니다. 그때 가면은 이제 이게 교재에 있는 샘플 말고 실제 등기를 제가 복사해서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같이 보면서, 예, 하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도 역시 이제 첫 시간은, 예, 제가 2주 동안 질문을 좀 많이 받았거나 아니면은 제가 이제 공유하고 있는 여러 밴드나 카페나 카톡 등에서 이제 중개사분들이 이제 문의 주신 부분들 이제 그거를 얘기를 나눌 건데요. 그건 이제 교재에는 없죠. 예. 지금 요즘에 이제 대부분 중개업 하시는 분들이 거의 공통적인 게 이제 손님이 없다 지금. <laughs> 예. 그리고 거래가 안 된다. 그리고 경기가 안 좋다. 이제 그 얘기를 하시면서 지금 많이 서로 얘기 나오시는 게 광고 얘기를 또 많이 나와요, 지금. 예, 광고 얘기를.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 번 더 얘기를 꺼내 보려고 하는데, 지금 직방 다방은 이제 하도 많이 다 아시죠? 뭔지는. 안 해보셔도. 그쵸? 예. 네이버 부동산, 직방 다방은 다 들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직방 다방 있는데, 이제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은 광고비 자체가 직방이 다방보다 훨씬 비싸요. 직방이 다방보다 훨씬 비싸요. 많이. 예. 제가 볼 때는 한 3, 4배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예. 많이 비싼데, 그러면 지금 같은 시기에 직방을 내가 동일한 금액을 주고 조금 쓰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다방을 내가 좀 많이 쓰는 게 나을까요? 어떤 게 나을까요? 선택이?
효율적일 수 있을까요? 만약에 선택을 해야 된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둘 중에 하나를. 그러니까 아주 쉽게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만약에 광고비를 한 달에 100만 원을 제가 투자를 해야 되는데, 직방으로 하면은 광고 개수로만 따졌을 때 직방으로 하면 예를 들어서 한 20개밖에 못 써요. 20개 정도밖에. 근데 다방으로 하면은 한 100개 쓸 수 있어요. 그럼 둘 중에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제가 일단 한번 의견을 투표를 한번 <laughs> 볼게요. 제가. 나라면 직방을 쓰겠다 하면 손 하나 한번 들어보실래요? 직방. 그 나머지 분들은 다 다방? 아, 그러시구나. 이거를 제가 다른 쪽으로 한번 물어보면은, 이 광고라는 거는요, 해보신 분들만 알 수 있어요. 해보신 분들만 알 수 있는데, 광고의 가장 중요한 거는요, 예, 내 광고가 고객한테 제일 빨리 어필할 수 있고, 예, 어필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눈에 많이 띄어야 되고요. 예, 그래서 광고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단적으로 저희가 CF 광고 같은 거 텔레비에 많이 보시잖아요. 예. 근데 CF 같은 거 한번 찍으려면 비용 엄청나게 들죠. 예. 그러면 CF 한번 찍을 거면은 제 생각에는 신문 광고를 한 열 몇 개에서 20, 30개 할 수 있는데 왜 CF로 할까요? 비싸게. 예? 이 원리랑 똑같아요. 예. 광고는. 부동산 광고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다방에 손을 드신 분들, 예. 그분들이 꼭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광고를 가지고 따질 때는 일단은 내가 먼저 찾아야 되는 거는 내가 원하는 분야에서 제일 선순위가 뭔지 그거를 먼저 찾아야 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질문을 하신 분들이 이제 하신 분들 질문을 올리니까 이제 다른 분들 쓰시는 분들이 막 올렸어요. 예. 근데 거의 10중 8구는 다방은 손님이 안 오더라. 그래도 직방에 손님이 오더라. 그러니까 이게 광고예요. 예. 거기 들어가서 세부적인 거는 개인적인 스킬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은 동일한 스킬로 만약에 광고를 한다 가정했을 때 광고는 이렇게 되면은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직방이 무조건 1순위로 가야 돼요. 직방 다방을 따진다면은. 예. 그러니까 뭐 더 크게 비교하면 대기업하고, 예, 영세업체, 자영업자 그 정도 차이 보시면 돼요. 예. 그러면 직방보다 더 광고 효과가 큰 거는 뭘까요? 그러면은 CF? <laughs> 단독 CF를 한번 부동산 단독 최초로. <laughs> 예? 예. 제가 많이 얘기 드렸잖아요. 네이버라고. 예. 당연히 네이버죠. 예. 네이버 부동산이 아니고, 예, 네이버 키워드예요. 예. 네이버 부동산도 비싸긴 하지만 직방에는 비교가 안 돼요. 예.
그리고 네이버 이제 키워드가 제일 비싼 광고고, 그리고 이게 비교를 해보면은 직방 다방이 효과가 많고, 예, 이제 고객한테 인지도가 많은 걔네 광고 수단 중에 하나가 걔네도 마찬가지로 네이버 키워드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예. 그거 돈이 다 광고비로 녹아 있는 거예요. 저희가 내는 비용에. 예. 그래서 광고를 볼 때는 사실은 그 단계가 뻔해요. 1, 2, 3. 근데